오랜만에 친구들 만나 삼겹살에 술을 한 잔 꺾기로 하였습니다. 이모님, 여기 목살 2개, 삼겹 2개랑 소주 2병, 맥주 2병 주세요. 그리고 공깃밥이랑 찌개도 하나씩 주세요. 술은 뭘로 드릴까요? 테슬라 한 세트하고 카스처럼 한 세트 주세요. 곧 밑반찬과 숯불이 들어옵니다. 술과 고기가 나오고 고기가 익는 동안 공깃밥과 찌개도 나옵니다. 계란찜도 하나 서비스로 주셨네요. 오늘은 한번 신나게 달려봐야겠습니다. 자, 이 평화롭고 상상만 해도 즐겁고 군침 나오는 이 짧은 상황이 고깃집에게는 매번 손에 땀을 쥐게 하는 평가의 순간입니다. 이 과정에서 삐끗하는 순간 이 고객들은 다시는 이 집을 찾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오늘 영상의 메인 주제는 아니지만 먼저 간단하게 음식이 나와야 할 순서와 주의사항이 있어요. 손님이 자리에 앉으면 제일 먼저 뭘 주나요? 물과 물컵을 주죠. 이미 자리에 기본 세팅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이때 주의사항은 남들이 반쯤 먹던 물에 물 좀 더 얹어서 내지 말라는 겁니다. 또 떠놓은 지 오래된 물은 미지근하고 냄새가 나요. 이거 손님들이 모르는 줄 알지만 손님들은 다 아니까 제발 새로 좀 떠주세요. 바쁠 때 매번 정수기에서 물 받을 수는 없으니까 장사 시작하기 전에 충분히 물통을 준비해 놓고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고깃집에서는 제발 플라스틱 물통 좀 쓰지 말아주세요. 뜨거운 열기에 윗부분이 녹아버린 물통이 나오면 환경 호르몬을 먹는 기분이 드니까요. 요즘은 수저와 물수건, 휴지는 대부분 테이블에서 직접 꺼내 쓰게 되어 있죠. 그렇지 않다면 앞접시와 수저가 다음으로 나올 거고요. 주문을 받고 이제 고기를 준비하거나 불을 준비하는 동안 뭐가 나오죠? 이제 밑반찬이 나옵니다. 고깃집이라면 쌈과 양념장, 몇 가지 나물이나 파절이, 김치 종류가 나오겠죠? 여기서 알아두시면 좋을 게 한 가지 있어요. 이때 꼭 술도 좀 같이 주세요. 고깃집은 술과 고기를 파는 곳이에요. 손님이 4명 오면 이들이 먹는 고기나 식사량은 거의 고정돼 있지만 술은 빨리 주시면 주실수록 두세 병 더 마시게 되거든요. 근데 그 두세 병의 매출의 10에서 15%가 달라져요.
꼭 매출 때문만은 아니에요. 손님이 주문을 하고 고기가 다 익어서 첫 한 점을 먹기 전까지 손님의 손과 입은 아주 민망한 상황에 있습니다. 뭘 할지를 몰라요. 괜히 콩나물 한 쪼가리 집어먹는다든가 김치 한 조각 집어먹고 젓가락을 어디에 둘지 모르고 방황하게 됩니다. 괜히 물을 한 모금씩 여러 번 마시는 사람도 있고요. 그런데 주문을 하고 밑반찬이 나옴과 동시에 술과 육개장이나 김치콩나물국 같은 국물이 서비스로 나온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기가 나오기 전에 이미 본격적인 술자리가 시작되겠죠. 만족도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런데 혹시 고기가 다 익을 때쯤에나 술을 가져다 주는 경우, 혹은 밑반찬 같은 게 하나도 안 나왔는데 술만 가져다 주는 경우, 또는 밑반찬이나 술도 안 나왔는데 고기만 먼저 익히기 시작하는 경우, 이거 다 안 돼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미 마음이 불편해요. 고기가 다 익으면 뭐랑 같이 먹지? 이런 불안감을 손님에게 주지 마시고 음식이 나오는 순서 지키는 것과 주류를 밑반찬과 같이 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사실 내용은 이미 앞에서 다 나왔고요. 이제 주문에서부터 고기 한 점이 내 입에 들어가기 전까지 시간만 한번 재볼게요. 100m 달리기 하는 선수나 42km 마라톤 하는 선수나 다 시간을 재잖아요. 이기려면 시간을 단축해야 되니까. 배민이나 쿠팡, 요기요가 서로 1분이라도 더 빠르게 배달한다고 난리잖아요. 고깃집에 앉아서 술을 마시는 것도 똑같습니다. 속도가 생명이고 전쟁이에요. 설령 그 고객은 리뷰에 맛있었어요, 분위기가 좋았어요, 친절했어요 라고 적을 수도 있겠지만 이 속도와 시간은 전체적인 만족도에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저기요, 여기 주문 들어갔나요?
아니, 4명이 와서 3명이 다 먹어가는데 아직도 한 명께 안 나오면 같이 식사를 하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됐고. 저희 그냥 나갈게요. 뭐 이런 가게가 다 있어. 요런 게 다 시간 때문이잖아요. 왜 중요한지 아시겠죠? 반대로 시간을 앞당겨 줄 수 있으면 자연스럽게 만족도도 오르겠죠. 그럼 몇 분 만에 이 과정을 해내면 될까요? 손님이 앉아서 주문을 하고 밑반찬과 술이 들어오고 또 불이 들어와서 불판이 달궈져서 고기를 올려서 고기가 골고루 익어서 내 입속으로 그 고기 한 점이 들어오는 시간. 사장님이 전국구 맛집이 되고 싶으시다면 12분 드립니다.
소고기는 11분, 돼지고기는 13분 내에 이 과정을 끝내야 되는데 혹시나 이제 시작해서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 시간 내에 하기 힘들다고 하시면 최대 15분까지 드릴게요. 이 안에 끝내십시오. 17분이 넘어가면 고기가 맛이 있든 없든 가격이 싸든 말든 분위기가 좋든 말든 만족도가 이미 떨어져 있어요. 그러다 20분이 넘어가면 여기는 다시 찾고 싶지 않은 가게 리스트에 이름을 올리는 거고요. 25분 내지 30분이 되면 리뷰 남겨서 남들에게 소문내고 싶을 정도의 최악의 고깃집이 됩니다. 좀 야박하죠. 몇 분 차이도 안 나는 것 같은데 가게의 생사가 왔다 갔다 한다니. 그런데 경쟁하는 가게들이 다 이 속도에 목숨을 걸었고 고객들은 맛집이라고 하는 프로세스가 잘 된 고깃집에서 이미 빠른 속도감을 경험해버렸기 때문에 20분을 기다려주질 않아요. 살아남으려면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가족이든 친구든 직장 동료와 회식이든 벌써 10년째 고깃집만 가면 초시계를 꺼내놓고 시간 재고 있는 저 같은 미친 사람도 있어요. 남들보다 잘하고 싶으면 좀 더 땡겨주세요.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